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2023년 3분기, 그러니까 가을 대규모 업데이트 관련해가지고 일주일 남은 시점 라테일 홈페이지에 떡밥 페이지가 떴네요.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는 비그리드라는 에피소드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일단 시나리오 한번 볼까요? 마녀와 관련된 새로운 정보를 확인하려는 순간 세계가 모험가를 기준으로 정면과 이면으로 나뉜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영향으로 푸뉴마에선 시간의 정령 카이로스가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크로노스가 멈춰버린 상태였다. 그건 바로 에트와로의 생명이 가진 일상이 무너지는 걸 의미했다. 모험가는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에트와를 넘어 새로운 세계에 도착한다. 하지만 그곳마저도 다른 이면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짙게 깔린 어둠 아래 파괴된 채로 모험가를 맞이한 운명의 장소는 바로 루미너스의 이면 비그리드였다 라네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맵 한번 볼까요? 자, 일단 필드 비그리드라고 하네요. 이번엔 1분기 3분기 관련이라 가지고 마을이 추가되진 않고 필드 그리고 던전 위주로 추가되려나봐. 폐허된 마을에 이제 잡몹들이 나오는 그런 식의 필드겠죠? 폐허된 장소에 이제 몬스터들이 나오는 그런 필드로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니플헤임 스테이션. 여기 인던이라고 합니다. 분위기 봐라. 그 와중에 뭐야, 오랜만에 헬이 언급되네? 야, 이게 옛날 스토리가 여기에서 이어지는구나. 이거 헬 언제 다시 나오나 했는데 여기서 나오네. 자, 그 다음에 무스펠스 터널. 와, 여기도 분위기 봐라. 자, 그 다음에 몬스터입니다. 보스 몬스터예요. 헬, 에? 헬이 또 나온, 어? NPC가 아니라 보스로 또 나온다고? 어허? 초엠팜 이후로 처음 아니냐? 보스가 두 번째로 나온다는 거? 오, 오호호호호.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네. 오. 자, 그 다음에 수르트라고 하네요. 이게 아까 메인에서 봤던 개구나. 돌을 사용하네요. 흑용도 리뉴얼 된다고 이번 보스도 돌을 사용하는 건가? 자, 그 다음에 일반 몬스터입니다. 헤이드룬, 에이크시르, 그 다음에 라타토스크. 이름 진짜 어렵게도 해놨네. 굴린 캄비, 강글라티. 어떻게 이름이 쉬운 데가 없냐? 신마라의 환영. 여기에서 얘가 제일 아기자기하고 이름이 그나마 제일 쉬우니까 얘가 제일 엿같으려나? 자, 그 다음에 NPC예요. 엘리라고 합니다. 어? 야, <laughs> 대놓고 엘리. 엘리네 진짜. 엘라도 아니고.
엘리? 그렇다고 합니다. 얘도 돌을 사용하네요. 너도 흑영이니? 그리고 전에 용재성 일로 만났던 지엔디아 제국의 지엔디아와 왠지 모르게 비슷한 인상이다. 흑영 시나리오랑 이어지는 것 같죠? 오, 오랜만이네. 진짜 흑영 도 리뉴얼이라고 밀어주려나 보네. 그리고 시스템 개선. 뭐야, 왜 3개나 있냐? 오, 이게 핵심일 것 같죠? 거래소 검색 옵션 개선. 임시 이미지임의 추후 업데이트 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대놓고 임시 이미지라 하네. 오. 그리고 세부 설정. 어? 뭐야! 이제 인챈트 옵션 세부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야? 검색을 원하는 인챈트 옵션을 최대 5개까지 설정 가능. 옵션 수치는 입력된 값을 최소치로 하여 그 이상의 물품이 검색됨. 세부 검색 설정을 3개까지 저장해두었다가 불러와서 검색 가능. 최소 최대 가격 설정 가능. 와, 이거 필요했던 기능이긴 한데 과연 라테일에 추가될까? 라는 의문이 많았던 그런 기능인데 이게 추가된다고 하네? 와, 선택한 옵션 리스트 1, 2, 3. 오, 이거 저장해놨다가 뭐 불러올 수 있는 뭐 리스트가 3개 이렇게 가격 직접 입력 범위값. 오, <laughs> 이런 거 환영이죠? 오, 이거 박수 칠만하지. 야, 이걸 해주네. 아우, 대단해요. 자, 그 다음에 memorial 개선. 이거는 이전에 예고되었던 거죠. 그리고 홈페이지에 관련돼가지고 또 예고돼 있던 게 있어요. 이거 본 다음에 또 이어서 봅시다. 임시 이미지며 추후 업데이트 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 사진을 보면요, 이거 뭐냐? 왜 몇 억 몇 천으로 표시가 안 되고 있지? 이 데미지? 여기 초코가든 아닙니까? 뒷배경 보니까 초코가든 같은데? 그리고 버프 아이콘 뭐야? 이거 옛날 버프 아이콘 아닙니까? 이 아이콘이 갑자기 개뜬금포로 왜 나오니? 임시 이미지라 가지고 옛날식으로 뭔가 이게 나오고 있는 건가? 뭐지 이거는? 아무튼 이거는 넘어가고 일단 memorial 관련 이미지 좀 볼까? 일반 memorial, 스킬 memorial, 초월 memorial 이렇게 세 개로 나뉘면서 초월 memorial 쪽이 아니라 일반 memorial이 지금 뭐 활성화되어 있는데 뭐지? Memorial 확장, 기존 카즈노 memorial에 해당하는 스킬 memorial 탭 분리, 이거 예고됐던 거였죠? 그러면서 신규 memorial 4종이 추가? 예? 그리고 memorial 파편 통합, 4종류의 memorial 파편을 하나로 통합, 이것도 예고되었던 거죠? 어? 신규 memorial이 4종 추가라고? 어? 흑월공주의 memorial 관련해가지고 일반 옵션, 리스트로 이렇게 확률이랑 나오네? 야, 이 게임에 이렇게 확률이랑 옵션 표시해주는 거 좋았죠? 이거 임시로 옵션 아무거나 박은 것 같아요. 임시 이미지라고 하니까 아무거나 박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나오는 옵션은 이렇게 표시해주는 거 대박이지. 오, 그리고 이거 뭐냐? 확률이 이렇게 됐으면서 범위값이 아니라 일반 수치로 표시되네. 이거 범위값으로 바뀌겠죠? 아무튼 memorial 옵션 리스트 확인 기능 추가라고 합니다. 클릭 시 해당 memorial의 옵션 리스트를 확인 가능한 버튼이 추가됐대요. 확률 페이지로 이동되는 확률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됐네. 자, 그 다음에 이제 memorial 옵션 획득 방식 개편. 기존 옵션과 신규 옵션 중 선택하여 변경 가능. 원하는 옵션이 없을 경우 옵션 변경 버튼을 통해 옵션 갱신 가능. 옵션 변경 시 두 개의 옵션 중 하나 선택 가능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 잠재력처럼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옵션 변경으로 이 변경 가능 효과 리스트만 변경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변경 가능 효과 계속 이제 옵션 변경으로 누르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거 나오면 누르고 활성화하는 거지. 그리고 취소하면 그냥 기존 효과로 계속 유지되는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그 별자리랑 다르게 기존 효과 유지하는데 뭐 반짝별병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진 않아. 그리고 연계로 홈페이지에 올라온 memorial 시스템 관련 추가 안내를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직업 스킬 관련 옵션은 더 이상 세트 옵션에서 획득할 수 없고 별도 확장된 단일 옵션에서 획득하도록 변경될 예정이래요. 이거 인피니티도 포함되려나? 일단 서브 직업의 그라치오조, 막 롤스나 이런 거는 일반 스킬로 넘어가는 거 확정이에요. 근데 인피니티를 직업 스킬 관련으로 인정을 해줄까요? 그거 인정한다면 넘어가긴 하겠지. 근데 이제 레전드 요거는 직업 스킬 관련으로 인정해주려나 라고 할 때 직업 공통 요소로 인정해주려나? 이거는 더 지켜봐야 할 듯? 확실한 거는 서브 직업의 그 세트 효과에 나오는 그 일반 스킬들은 확실하게 더 이상 세트 옵션이 아니라 일반 스킬로 이동될 거다. 인피니티는 확률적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두 번째, 스킬 데미지 옵션은 최소 최대 데미지 옵션으로 변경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냥 스킬 데미지라는 게 애초에요, 스킬 사용 시 최소 최대 데미지 증가 옵션이에요. 편의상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memorial 시스템 내 스킬 옵션이 신규로 추가된다고 했잖아요. 이에 대한 밸런스 조정을 위해 전 직업의 직업 스킬 레벨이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직업 스킬이 초기화 예정이래요. memorial에 적용된 스킬 레벨이 아닌 캐릭터 자체의 스킬 레벨이 조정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memorial에 적용된 스킬 레벨 1에서 5 이게 아니라 캐릭터 패시브에서 배울 수 있는 뭐 그런 스킬 레벨 조정한다는 소리예요. 만천하고 지금 배울 때는 뭐 10까지인데 5까지 바뀐다 뭐 이런 식이요. 그리고 대놓고 나왔죠? 예, 가을 대규모 업데이트 10월 18일에 스킬 초기화가 된다. 야, 이건 또 어떻게 되려나? 스킬 트리 찍을 때 포인트 들어가는 게 덜해가지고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거 관련해가지고 패시브 스킬 레벨도 오르려나? 이게 벨페가 더 기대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게 memorial에 들어가는 스킬이 아닌 다른 스킬들은 또 어떤 식으로 조정되려나? 그게 조정 안 될 가능성이 높긴 한데 만약에 조정을 한다면 어떻게 되려나? 감이 안 오네.
아무튼 이거는 뭐 다음 주 수요일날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시스템 개선 관련해서 신규 꾸미기 의자죠. 이거 인게임 그 이벤트 맵에 있는 힙둘기가 관련돼가지고 떡밥을 주고 있었죠. 자, 이것도 임시 이미지면 추후 업데이트 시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의자 봐라. 달콤한 하트 파르페라고 하는데 여기에 앉고 있는 거죠. 여기 나와 있다시피 앉기 동작을 사용했을 때만 나타나는 그런 의자네요. 이거 말고도 Autumn Garden이라든지 프리린 거품 욕조 같은 게 있네요. 이것도 역시나 꾸미기 탭에서 얻을 수 있는 거에다가 등록할 수 있는 티켓을 사용해가지고 이거를 등록하고 꾸미기 쪽에서 설정을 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다네. 나쁘지 않네요 확실히. 요거 하나만 봐도 디자인 뭐 관련해가지고 기대할 만한 그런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버튼 있긴 한데 이거 누르면 당연히 대규모 업데이트 날 공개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와, 이게 생각지도 못한 게 나왔네. 거래소 검색 옵션 개선. <laughs> 이거 말고도 memorial 4종 추가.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나오려나. 와, 한번 봐야죠. 대규모 업데이트가 기대될 수밖에 없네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그리고 대규모 업데이트 당일에 이거 말고도 어떤 업데이트 내용이 더 들어갈까요? 이것도 더 기대될 수밖에 없죠. 공개된 것만 해도 기대될 만한 게 좀 많이 보이잖아.